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증명의 전장 뇌신무장 쿠키의 번개 봉우리. 자, 뇌신무장 일단 내 쿠키로 교체 꼭 하세요, 여러분들.
이제도 모르고 도를 넘고 벌을 받을
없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내 쿠키로 교체 안 하면 깡통으로 가기 때문에 안 됩니다.
하늘에도 생명가루 하는 걸 아느냐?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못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gemstone 제작할 수 있으면 이렇게 제작 꼭 하고 하세요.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심하니까 gemstone 제작하고 가시길. 저는 일부러 일단 1강으로만 갈게요. 자, 그리고 뇌신은 스킬 설명을 잠깐 하고 가면은 기본적으로 치명타 확률이 높아야 돼요. 왜냐? 치명타 확률 자체가 30% 초과값 1%당 능력치 증가. 그러니까 간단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치명타 확률이 높으면은 자기 자신의 피해 감소도 높아지고 체력도 높아지고 거기다가 초전화 상태에서 연쇄 번개, 거기다가 이번에 극과전류 8초 동안 1초마다 기절에다 전기속성 피해 증가 30%. 무엇보다 전기덱의 가장 큰 장점이 체력 보호막 무효. 네, 그렇기 때문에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좋게 쓰려고 라즈베리 쓰는 분들이 간혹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애플젤리 써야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피쿨치 써주시는 게 좋다. 자, 리더 효과. gemstone을 지닌 뇌신무장 쿠키를 전투덱에서 리더로 지정하면 다음의 효과 발동. 천둥! 전투 진입 시 전기속성 스킬 보유 쿠키의 치명타 확률 증가 5%. 자신을 제외한 팀 내 전기속성 스킬 보유 쿠키 하나당 자신의 치명타 확률 7% 증가. 최대 28%. 야, 치명 원래 80%까지 맞췄는데 80% 초과당 1%당 능력치 추가? 자신의 공격력 증가 0.2%, 최대 제한 8%. 그러니까 40%까지라는 거네. 그쵸? 뭐야 이거? 그럼 이거 풀로 그냥 넘겨야 되네? 이거 120까지 넘기는 게 좋네. 뇌신, 비스킷, 전기속성 피해 증가, 비례 스킬, 피해 감소 무시 증가. 전기속성 피해 증가 2%당 1이니까 15니까 15 곱하면은 30%까지. 그럼 비스킷 베스트는 전피증, 전피증, 피무, 피무 하면은 베스트네? 아레나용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올 전피무 가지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아레나용은 베스트가 전기속성, 전기속성, 피해 감소 무시, 피해 감소 무시, 이게 베스트라는 거예요. 어차피 몹한테는 피해 감소 무시가 적용 안 되는 것도 있어서 그게 뭐 가장 좋은 건 아니고, 치명타 확률 15%, 치명타 확률 감소 저항 25% 증가. 이 감소 저항이 다크 카카오 같은 그런 감소 있는 애들한테 저항이 있는 거죠. 극초전화가 될 경우 피해 감소랑 최대 체력이 증가돼 20강, 그 생존도 더 보장되고, 30강 되면은 확실히 딜이 더 증가되는 거겠죠. 피해가 더 늘어나는 거고. 딱 읽었을 때 사기일 것 같네.
자, 세팅은 뇌신무장은 비스킷 전피증, 토핑 애플젤리 피쿨치 했고요. 레모네이드 전피증, 그리고 쿨로 했습니다. 쿨 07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속 굳이 안 넣어도 되고, 트위즐은 비스킷 쿨, 토핑은 애플젤리랑 그냥 라지 섞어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플은 35% 쿨 맞춰주시고 비스킷 쿨, 그리고 토핑도 쿨, 여유되면은 라지 섞어주시면 됩니다. 쿨 35 맞춰주실 수 있으면. 담비는 여러분들이 쿨 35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비스킷 쿨, 토핑도 쿨 07. 자, 2단계부터도 쭉 가보겠습니다. 일단 gemstone은 일부러 1강만 했어요. 굳이 1강 아니 1강만 해도 깰 수 있을지. 솔직히 스펙 높은 분들은 1강만 해도 깰 수 있다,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고, 스펙이 낮은 분들은 어떻게든 gemstone 레벨 높여서 가면 될 것 같다, 요거를 말하고 싶은 겁니다. 사실 과전류를 쓰면은 안정적으로 더 쉽게 여러분들도 깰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자, 벌써 4단계. 여러분들이 최대한 단계 높은 데서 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무과금으로 열심히 해도 7번밖에 못해요, 무과금은. 그리고 패스 유저는 10번이에요, 기회가. 기회 차이가 큰데 보통 gemstone 30강 찍는데 얼마나 걸리냐, 내가 알기로는 10개월 정도? 엄청 오래 걸려요. 이게 단순 몇 개월만 되는 게 아닙니다. 약속의 파빌리온 담비 뭐 이런 거는 말렙 5초를 찍는데 운 좋으면 4, 5개월 그 정도 걸리거든요. 얘는 그 정도로 안 끝나요. 보통 진짜 10개월 정도 걸립니다. 9개월, 10개월. 그래서 꾸준히 해야 되고, 일주일마다 이 횟수가 7번 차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방치하지 말고 꾸준히 해야 돼요. 아, 채팅창에 무과금 유저분들, 저스펙분들 이거 난이도 어때요? 이거 그 과전류 덱으로 맞추면은 깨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나는 이거 한 방에 다 깨져가지고 쉬운지 어려운지 감이 안 잡히는데 9단계까지는 쉬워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분 이거 나옵니다. 이렇게 뽑기에서 나오니까 네, 참고하시고. 자, 8단계. 아, 스토리 깨는 덱으로 그냥 해도 그냥 밀려요? 여러분들이 가진 쿠키 중에 안정적으로 세팅해서 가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아, 그냥 과전류 덱 안하고 아레나 덱으로 해도 돼요? 트윌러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깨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홀베 써도 안정적으로 깨요? 확실히 그래도 과전류가 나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 10단계. 과전류가 제가 봐도 가장 빠르고 쉽게 깨지 않을까, 조합 중에. 너무 아프다 하시면 좀 수비적으로 홀베 넣고 좀 정석덱처럼 가도 될 것 같고.
기타 솔로 기타 솔로 기타 솔로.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10단계 요걸로 돌리시면 돼요. 전투 들어가서 빨리 감기. 자, 그러면 요렇게 뇌신무장 생명의 원석 얻을 수 있거든요. 경험치도 왕국 경험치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저거 클리어하면은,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증명전장 클리어하기 미션, gemstone 강화 미션, 아무 곳이나 15일 클리어하기 미션, 자, 이렇게 뽑기권도 얻을 수 있거든요. 자, 여기 청춘여행 여기서도 증명의 전장 티켓 보상 얻을 수 있습니다. 요거 챙겨서 하시고요. 무엇보다 여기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뇌신무장 뽑기에서 나오거든요. 확률표 보게 되면 보이죠? 생명의 원석 여기서 나옵니다. 제가 해보면 나도 줘. 야! 이렇게 대박! 여러분도 대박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한 번만 더! 야! 여기서도 10개 줍니다. 주문 횟수 10번 채우면 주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증명전장 해서 뇌신 생명의 원석 모아보시길 바랍니다. 요거 리뷰는 제가 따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